좀 민감한 사항 하나 여쭤보시겠는데요.
네네.
좀 답변하시기 곤란하시면 안 하시면.
네네네네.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 의하면은 모든 후보는 기소를 당하는 순간에 후보 자격을 박탈한다 이렇게 돼 있던데요.
아, 예.
윤석열 후보가 만약에 뭐 고발사주 의혹이라든지 또 기타 여러 건 걸린 걸로 기소라도 덜컥 돼버리면은 당 후보가 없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혹시 여기에 대해서 답변 곤란하시면은 다른 주제로
그 뭐 제가 객관적인 얘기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그 기소되면 후보 없어지죠.
네. 네, 없어집니다.
네, 그럼 후보 없이 선거 치를 수 있고 후보 없이 선거 치르면 우리는 그냥 뭐 내주는 거죠.
예.
네, 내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게 한번 되고 나면 설사 우리가 대안으로 다른 후보를 내도요.
네.
이게 한번 꼬꾸라지는 당이 되기 때문에 안 올라옵니다.
네.
지지율이.
아, 네.
예, 우리 뭐 바꿔서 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강력한 타격을 입어서 후보가 꼬꾸라졌어요.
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완전히 실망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런 상태에서 다른 대안으로 누가 나간다 한들 그 표가 제대로 결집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예.
그래서 이미 한번 그렇게 되면 끝나는 거고요.
예.
이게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사건들이 지금 걸려 있어요. 그래서 고발사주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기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그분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구속은 안 되더라도 저는 입건이 확실히 돼 있고 지금 증거가 있다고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럼 일단 재판을 받는 상황까지는 전 간다고 봅니다.
네.
그럼 기소는 저는 확실히 될 가능성이 높다.
네. 예. 예.
그렇게 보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대장동 게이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부산저축은행 건이라든가 또 SK 건이라든가 거기에도 연루가 돼 있고 사실 김만배 씨하고 굉장히 오래된 관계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예. 아, 거기도 연루돼 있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그 부분에도 상당히 설득력 있는 이제 근거 있는 얘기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그렇게 됐을 때 대장동 사건을 가지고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지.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네네네.
오히려 이재명 부분은 지금 어느 정도 마감을 했잖아. 대충 무마를 하고.
네.
근데 윤석열 부분, 그러니까 김만배 쪽 관련된 사건은 이건 제대로 파가지고 기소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기소를 한다면은 우리 국민의힘 경선이 <coughs> 끝나고 나서 저들은 할 것이고 우리 후보가 확정돼 가지고 가면은 이를테면 홍준표 후보는 기소할 거리가 없지만은 윤석열 후보는 기소거리가 와장창 있으니까 일단 기소해놓고 보면은 국민의힘 측에서는 후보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케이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우리가 그냥 무투표 당선시켜주는 거예요.
예.
이재명을.
예.
그래서 윤석열 후보 찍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냐면 뭐 설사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이라도 이렇게 불안한 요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어쨌든 오로지 윤석열 후보를 후보 만들기 위해서 지금 난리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의 가장 궁극적 목표는 뭐냐?
네.
본선에서 이기고 또 대통령 돼서 이 제대로 성공하는 정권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이게 너무 윤석열 후보 만드는 데 집중하다 보면 후보는 되더라도 이게 사실은 우리의 궁극적 목적인 정권 교체하고는 완전 반대되는 방향 갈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설사 지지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좀 냉철하게 선택하실 수밖에 없지 않냐.
네. 네.
예, 그런 거죠. 우리가 뭐 그분 개인한테 어떤 빚진 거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감정적인 어떤 정서적인 이런 어떤 좀 아쉬움이 있더라도 이제는 좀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보니까 막판에 그렇게 판단들을 많이 하세요. 당원들이.
예.
아, 이게 나 윤석열 많이 지지했지만 야, 그래도 불안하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네. 예, 그런 심리가 많이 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떤 실수를 할지 모르겠고 또 어떤 사건이 터질지 모르겠다.
예. 예.
응?
네. 예.
그리고 너무 준비가 안 됐다. 어? 뭐냐면 신입사원이 어떻게 갑자기 CEO를 하냐. 나 이 신입사원 너무 좋지만 CEO 하라고 덜렁 회사를 통째로 맡길 수는 없겠다.
네.
우리 또 망하면 이 끝장인데. 응?
그렇죠. 예.
예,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아, 자기는 아, 나는 윤석열 지지하지만 아, 그래도 그리고 홍준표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홍준표를 찍는 게 그래도 제일 예측 가능하고 무난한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십니다.
신입 사원이 갑자기 CEO가 될 수 있느냐. 야, 이건 비유도 정말 너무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옆에서 깜짝깜짝 놀라는 정도.
아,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분 실력이 진짜 죄송한 얘기인데 수사하는 거 말고는 초선 국회의원보다 못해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지금 나오는 사고들을 보세요.
그렇죠. 예. 예.
초선 국회의원이라도 예를 들어서 그동안 정치하느라고 민심과 대중의 심리를 살피고 정서를 살폈다면 저런 개사과 사건 저런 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이 이제 검찰총장, 갑 중에 갑 이런 위치에서 검찰에 평생을 계시다 보니까 이 일반 국민의 정서하고 너무나 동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 네. 그죠.
예.
전혀 감도 못 잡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럼요. 그리고 이 토론할 때 자세를 보십시오. 어제 저 너무 화가 나던데.
예.
아, 때릴 것 같아요, 막.
<laughs> 그죠. 그죠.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예. 어, 어, 어 하면서.
그리고 뭐 얘기할 때마다 뭐 뭐 하면서, 어?
<laughs>
어? 이러는데, 아, 저는 깜짝깜짝 놀라면서, 근데 그분 모르실 거예요.
예.
본인이 그렇게 거부감을 준다는 거를.
예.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더 심하게 지금 문제의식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연세 드신 분들은 그래도 과거에 권위주의 시절을 지났기 때문에 어떤 정치인이 약간 권위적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 좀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젊은 사람 요즘에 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네. 그럼요. 네.
뭐 밑에 후배도 함부로 얘기 못 하는데 굉장히 자기를 중시하잖아요.
예.
자기의 어떤 권리라든가 예의 이런 거를.
예. 예.
그런데 그렇게 막 이러면서 마치 피의자 신문하듯이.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막 호통치시잖아요. 막 화내면서 정권 교체 안 할 겁니까?
예.
근데 전 그 얘기 들으면서 아니 정권 교체 자기만 하나? 다른 사람이 해도 되지.
그렇죠.
왜 꼭 자기가 한다고 생각해? 그러면서 막 유권자를 막 나무라고 호통치고 막 야단치고 이런 거 보면서 야, 아직 정치인이 안 됐구나. 응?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국정 운영에 대한 준비는 뭐 물론이고 보면 사실 국방 안보 외교 이런 거 얼마나 중요한데 이게 대통령의 손에 모든 우리의 생명이 <laughs> 달렸잖아요.
예. 네.
근데 이게 지금 뭐 그때도 무슨 저 북핵 얘기하니까, 응?
예.
작게 얘기할 때 미국 대통령하고 전화하겠다 이렇게 엉뚱한 얘기하시고 <laughs> 아무리 밑에서 알려줘도 저는 그거 어떻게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려주냐. 그러면 마치 우리가 그 무슨 옛날에 저기 세자, 어?
예.
예, 10살짜리 세자 이렇게 정말 어린 어린 왕을 갖다 앉혀놓고 환관이 막 그거 할 거 아닙니까? 호가호위.
그렇죠.
지금 그런 꼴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누군가 상황이 된다든가 그 주변을 둘러싼 세력들이 호가호위하면서 정권을 이렇게 그 윤석열을 옹위하고 그래서 우리가 윤석열 뽑아도 사실상 윤석열이 아니라 엉뚱한 사람들이 국정을 운영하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렇죠. 정치를 모르니까.
예, 예.
예. 국회의원 경험도 한 번도 없고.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이거 우리가 윤석열 지지하시는 분들도 그러면 윤석열부터가 완전히 망가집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 전체의 어떤 우리 진영 전체의 운명이 달린 거기 때문에 저는 홍준표 후보가 조금 미운 분들도 <laughs> 예, 이번에는 진짜 현실적 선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윤석열 <coughs> 후보 지지를 하시던 분들도 최근 들어서 개사과 사건 이후, 사과는 개나 저 이후에 엄청나게 많이 돌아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도 막 돌았을 텐데 오늘 이언주 위원장님의 이 말씀을 차분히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시면 아마 지금이라도 그 태도를 바꾸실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워낙 또 조곤조곤 논리적으로 말씀을 잘 하시고 이언주 위원장님의 말씀을 반박할 수 없는 그 정도의 논리를 갖추고 있고 또 사실이고 그것이.